투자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코스피 시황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 종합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지금 빗금친 구름대가 하락해서 횡보하다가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횡보해요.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은 지금 정배열되어 있지만 조정입니다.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 하늘색 후행스팬이 주가 캔들 밑으로 오래간만에 내려왔습니다. 내려왔는데 어쨌든 미국 시장도 있고 뭐 코스닥이 좀 약하고 뭐 그런 측면이 있어서 조정이 예상이 됐는데 오늘 조정이 나왔습니다. 전환선은 깼는데 알에스아이도 지금 육십 근처에서 데드크로스가 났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맞고 코스닥 볼게요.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지금 사실 코스피를 선행했거든요. 그런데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최근에 좋지 않아요. 그런 측면에서 코스피한테 별로 좋아 보이지 않고 코스닥이 보니까 알에스아이가 계속 지금 사십 이하에 머물러 있긴 합니다. 그래서 음, 코스닥이 상당히 조금 위험한 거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은 들어요. 아직까지 뭐 근데 저점 근처는 아니니까 그렇게 대단한 건 아니지만 어쨌든 별로 좋지 않습니다. 지금은 약간 넥라인 비슷한 저점을 좀 이탈한 것 같긴 하네요. 코스닥은 지금 구름대 빨간색 기준선, 검정색 전환선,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 대체로 좀 역배열이 되어 있습니다. 역배열되어 있고 하락세에 있고 저점이 좀 낮아졌어요. 좋지 않습니다. 결국 뭐 코스피가 반등, 어, 반락한 거는 결국 나스닥인데 나스닥이 어, 반등한 지 뭐 삼 일 만에, 삼 일 만에 지금 사실 갭을 메꾼 거예요. 갭을 메꿨고 나스닥보다는 필반지수가 안 좋긴 한데 지금 나스닥이 조정 후 지금, 어, 조정, 조정 하락 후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반등하고 있는데 나스닥이 사실 기준선 회복하기 전까지는 조금 어려울 것 같긴 해요. 어쨌든 나스닥 알에스아이는 지금 사십 근처에 골든크로스 상태입니다. 어, 반등은 뭐 계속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지금 좀 크게 음봉이 떨어져서 주의를 좀 해야 되죠. 국고채 십 년물은 지금 올라와서 지금 조정 중입니다. 조정 중이고, 어, 쉽사리 금리가 내려가는 것 같진 않아요. 어, 환율인데 뭐 오늘 뭐 코스피 조정 나왔지만 환율은 사실 환율이, 어, 빗금친 구름대가 올라와서 횡보하고 있고 역, 이평선들, 주가 캔들, 하늘색 후행스팬까지 모두 정배열되어 있어서 상승 모양 갖추고 있는데 그나마 지금 환율이 고점을 돌파를 안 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다행이고 알에스아이도 육십 근처에서 계속 올라 횡보하고 있는데 네, 이런 환율이 빨리 지금 구름대 밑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아직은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다는 게 조금, 어, 어렵지, 어렵긴 합니다. 유가는 지금 육십육 달러 박스권 하단 딛고 지금 반등하고 있습니다. 반등하고 있고 유가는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는 박스권 내에 있다 보니까.
그러면 코스피 종합의 지표들 보겠습니다. 엘알에스는 데드 크로스가 살짝 난 것 같아요. R squared 안 떨어지고 버텼는데 결국은 꺾였네요. 알에스아이도 데드 크로스 났고 엠에이씨디 oscillator도 양이 좀 줄고 있습니다. Stochastic 보니까 지금 떨어지다가 반등 줬는데 그냥 재차 떨어지고 말았습니다. 중기도 데드 크로스 났고 그런 걸 보면은 조정은 나온 거고 이십일선이 사수되느냐 뭐 그게 관건이 되겠죠. 어, 수급을 보면은 외국인이 그래도 지금 오늘, 오늘도 별로 안 팔았네요. 그러니까 외국인이 지금 현물은 팔고 있질 않습니다. 어, 외국인의 의도가 뭔지, 어, 외국인이 계속 이렇게 현물을 안 팔고 쟁여놓으면은 결국은 또 상승장을 유도할 수도 있거든요. 캔들 차트 한번 볼게요. 캔들 차트 월봉, 월봉 보니까 삼월 달에 지금, 어, 월봉이 양봉인데 이십월선 돌파한 상태인데 꼬리가 살짝 생겼어요. 좀 밀려가지고. 이번 주가 한 이틀 정도 남았네요. 금, 금요일, 월요일 이틀 정도 남았는데 캔들 차트 주봉입니다. 주봉 보니까 이백 주선, 이백 주선에서 또 밀리는 모양이고 오 주선, 까만색이 오 주선인데 오 주선이 약간 아래로 휘었습니다. 어, 그렇긴 하지만 아직은 뭐 오 주선 위에 버티고 있습니다. 캔들 차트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보면은 지금은 오일선 아래로 내려왔어요. 십일선도 깼어요. 그래서 이십일선 지지가 되느냐 뭐 그런 거가 테스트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럼 종목들 간단히 볼게요. 삼성전자 일목균형표 일봉 차트입니다. 삼성전자로 버티는 하루였다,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삼성전자가 어, 미국 반도체 지수 빠져도 잘 안 빠지고 버티네요. 좀 이상하긴 해요. 에스케이하이닉스도 지금 별로 빠지진 않았습니다. 살짝 조정 나온 거고, 현대하고 기아, 기아가 어, 조금 영향을 좀 받는 것 같아요. 관세 영향 받고 다시 한번 내려오고 있고, KB금융, 어, 신한지주 다시 한번 또 하락세로 되지 않나 싶고, 삼성화재 하락세 유지되고 있고, 삼성생명도 약간 반등했는데 음, 저점은 인식하는 것 같아요. 미래에셋증권과 삼성증권, 뭐 삼성증권 그대로고 미래에셋증권은 오랜만에 좀 살짝 조정이 나왔네요. 삼성물산은 구름대 아래로 그냥 내려왔습니다. 결국은. 한국전력은 그냥 그 자리고, HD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본격적으로 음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삼성전자로 지수를 받치면서 떨어뜨릴 종목은 떨어뜨린 게 아닌가 싶고, 크래프톤은 횡보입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도 그냥 횡보하고 있는데, 셀트리온 약간 횡보인데 좀 음봉 터졌네요. 카카오, 네이버도 어, 본격적으로 조금 어, 조정이 나오네요. 이제 그동안 잘 버텼는데, 삼성 SDI, LG에너지솔루션 그냥 그 자리에 있습니다. 좋지 않은 상태예요. 현대건설, GS건설도 똑같은 위치에 그대로 있고, 방산주 LIG넥스원 하락폭이 조금 심해졌고, 현대로템도 약간 고점을 인식하나요? 아직은 뭐 기준선도 안 깼습니다만, 케이티는 모양이 아직도 상승 모양을 갖추고 있긴 합니다. 슬금슬금 올라가고 있고, 에스케이텔레콤은 그냥 횡보고, 곱버스가 다 죽었나 했는데 또 살짝 살아났어요. 지금 박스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이공육공, 이십, 이천육십사 원 밑에 있었는데 한 오 거래일 정도 있었는데 다시 올라왔습니다. 알에스아이는 골든크로스 만들었네요. 그래서 반등이 조금, 어, 기준선까지 반등을 좀 생각해 봅니다. 이천이백 원. 레버리지는, 어, 어, 결국은 조금 하락이 나왔는데 전환선은 지켰습니다만 알에스아이는 과열권에서 데드크로스 나왔거든요. 과매수권에서. 그래서 조금 기준선까지 조정, 조정은 좀 나올 것 같습니다. 중요한 외국인 수급을 살펴볼게요. 얼핏 보기에는 외국인이 오늘 뭐 시장은 하락했지만 외국인 현물 코스피 보면은 오늘도 샀어요. 오늘도 조금 샀고 누적 금액으로 이조 팔천억, 이월, 삼월 십사일부터 산 거니까 상당히 이 주간 산 거거든요. 어, 상당히 많이 샀고, 그 와중에 지금 연기금은 이제 매수를 좀 멈춘 것 같네요. 연기금은 멈춘 것 같고, 기타 법인하고 외국인인 것 같아요. 선물을 볼게요. 선물을 보면은 오늘 외국인이 선물을 좀 팔긴 했습니다. 사천 개. 선물을 팔아서 지수가 좀 조정이 나왔고, 현물을 안 팔았기 때문에 하락으로 가닥 잡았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아직. 콜은 좀 샀습니다. 오히려 콜을 샀고 만 오천 개요. 풋도 좀 샀는데 풋은 없거든요. 삼천 개야. 그러면 역시 외국인 여전히, 어, 포지션은 상방입니다. 상방인데 뭐 좀 이게 뭐 주식이 뭐 이렇게 패대로 보이면 쉽게 쉽죠. 어렵습니다. 어쨌든 외국인은 상방이다. 아직까지는 그렇습니다. 이걸로 마칠게요. 여러분의 응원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어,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 있습니다. 투자는 각자 개인의 판단하에 투자하시기 바랍니다.